자, 두 번째로 말하고 싶었던 불쌍한 유저. 공범이어도 불쌍하고 시민이어도 불쌍해. 꿀탱탱은 근데 나는 무조건 시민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나 진짜 이거 생각만 해도 너무 머리가 아파. 그런 이유들을 생각을 정리해서 얘기해 볼게요. 이게 진짜 마피아 42 생각이 나. 이게 진짜 짜증나는 게, 이 꿀탱탱이 공범일 수도 있어요. 근데 처음에 다잉 메시지로 악탱탱이라는 말이 나와. 어쩌라고? 나성수가 악어랑 꿀탱탱을 의심할 수 있어. 근데 어쩌라고? 아닐 수도 있잖아. 아무런 증거도 없는데 선입견을 씌워줬어. 아, 그래, 좋다 그거야. 죽으면서 유언 남길 수 있지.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선입견이란 선입견은 다 쓰고 봤어, 모든 사람들이. 근데 나는 선입견을 쓴 게 아니래. 네가 말이 많아서 그런 거래. 우리는 그걸 보고 판단하지 않았대. 의심을 쓰고 선입견이 씌워져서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서는 왜 이렇게 말이 많니? 시끄럽대. 말을 안 하면, 말을 안 하고 다물고 있으면은 날 달리는 게 확정적인데 어떻게 말을 안 해? 그리고 또 있어. 여기서 내가 꿀탱탱이 공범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어. 이유 첫 번째는 악어를 포섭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악어를 포섭하고 자기가 과로사를 투표함으로써 첫날 투표가 3명이 과로사한테 했거든? 한 명은 충분히 과로사를 공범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아닐 수도 있지만. 근데 어차피 꿀탱탱에 포섭된 사람은 공범이 한 명 있을 것이면 공범이 <laughs> 같이 선동을 해줬겠지? 그리고 악어를 그렇게 악어만 이렇게 편으로 만들 필요가 없었겠지. 다른 사람들도 최대한 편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했겠지. 근데 시민이라서 그랬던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첫날 달리는 구도가 나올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여기서 진짜 나는 가장 아쉬웠던 게 꿀탱탱이 결국 달려서 죽거든? 투표로 죽거든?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어. 어차피 공범팀은 3명이 살아있고 시민팀은 6명이 살아있기 때문에 경찰의 조사 결과가 있고 의사의 힐이 있기 때문에 첫날 자투! 아니 그러니까 살리는, 그러니까 투표를 무산시키는 행동이 가장 정확한 판단인데, 왜냐하면 의사가 누군지 피력할 수 있고 경찰이 누군지 나올 수 있고 경찰의 조사 결과랑 사립탐정의 조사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첫날 투표를 무산으로 하는 게 맞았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나는 꿀탱탱이 아니라고 생각했어. 왜냐하면은 자기가 죽기 때문에 자기가 공범이라고 생각한 과로사를 몰 수밖에 없어. 내가 안 죽어야 되니까, 시민이니까. 근데 여기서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리고 이 공범이나 마피아 게임을 잘할 수 있는 임요환이 좀 난 의심이 돼. 왜냐하면 임요환 정도 플레이 되는 사람, 그리고 그래도 똑똑한 사람들도 있을 만한 그 게임에서 한 명도 이 투표를 무산하자라는 말을 안 해. 난 임요환이라면은 이 투표를 무산하고 직업을 배정받고 그거에 따라서 결과를 보자라고 말을 할 것 같거든. 임요환이나 나성수가 살아있었다면. 근데 꿀탱탱도 할 수 있었는데 자기가 너무 몰리니까 살 궁리밖에 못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라 생각해. 만약에 꿀탱탱이 진짜 공범이었잖아? 어떻게든 살기 위해서 이 투표를 무산시켜줘. 내일 결과를 알려줘라고 하지. 지금 자기 상황에 너무 자기가 몰리니까 과로사를 몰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해. 내가 그래서 나는 꿀탱탱이 시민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억울하다고 생각해. 이 많은 플레이어 중에 제일 잘하는 유저 같거든? 나성수, 임요환, 그리고 꿀탱탱. 이 세 명이 가장 이 게임을 가장 잘 이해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서 나성수는 이미 죽었고 꿀탱탱은 자기가 이미 너무 몰리는 십정이라 그거를 생각한 겨를이 없었고, 임요환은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고 생각해. 다른 유저일 수도 있지만 적어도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임요환은 포섭 공범 아니면 공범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